마흔 살 생일을 하루 앞둔 어느 날, 리치는 집에서 계단을 오르다가 땀을 비오듯 흘리기 시작했고 숨을 고르기 위해 잠깐 멈춰서야 했다. 낮밤을 가리지 않고 일하느라 인스턴트와 패스트푸드를 입에 달고 산 기간이 꽤 길어서 체중이 이십 킬로그램나 불어 있었다. 젊은 나이에 심장병으로 세상을 떠나신 할아버지처럼 자신도 중년의 나이에 접어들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이렇게 살다가 갑자기 죽음을 만나면 어떻게 하지? 죽음을 피하기 위해 식단을 바꾸고 운동을 시작한 그는 본인의 이야기를 블로그에 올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은 송두리째 바뀌게 되었다. 씨엔엔 인터뷰에 출연하고 책을 내고 강연을 하고 인플루언서 중에 인플루언서라 불릴 정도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었다. 평범한 사람들의 마법 같은 이야기, 나에게도 가능할까요? SNS로 수백억을 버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소개한 이야기는 이 남자의 책을 읽은 누군가의 성공 스토리 중에 하나예요. 이 남자의 이름은 게리바이너척입니다. 그는 가족 사업인 와인 비즈니스를 사백만 달러에서 육천만 달러로 성장시키면서 SNS의 중요성에 대해서 전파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는 수백억을 SNS를 통해 버는 남자가 되었죠. 나도 할 수 있을까? 그럼 내가 할 수 없는 이유는 뭘까요? 그 평범한 수많은 사람들의 성공 스토리 중에 하나가 내 이야기가 되는 게 왜 안 되는 일일까요? 아직도 내가 할 수 있을까? 망설여지신다면 그가 SNS로 수익화하는 칠 단계를 그냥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 디엔에이에 새겨진 일을 찾아라. 우리는 태어나면서 기질이라는 거를 타고나요. 그래서 어떤 일은 좀 나한테 편한데 어떤 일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결국에 이 말은요, 나에게 어느 정도 잘 맞는 일이 정해져 있다라는 뜻이에요. 저의 경우에는 몸 쓰는 일을 좀 못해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 체육 시간이 너무 싫었어요. <laughs> 뭔가 스트레스 받고 잘 못하기도 하고요. 반면에 저는 글 쓰는 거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상대적으로 편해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편지도 많이 썼었고요. 인터넷 소설 이런 것들이 한창 유행할 때는 막 저 혼자 인터넷 소설도 도전해보고 이럴 정도로 글쓰기에는 상대적으로 좀 편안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잘하는 것과는 좀 다른 얘기예요. 나한테 편안하고 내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거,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장 잘하는 걸 찾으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조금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일, 내 성향상 불편함을 덜 느끼는 일, 가능하면 기분 좋게 하는 일, 그걸 찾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퍼스널 브랜드를 구축하라. 우리가 회사에 들어가려고 하면 이력서를 써야 되잖아요. 그런데 언젠가는 이 회사를 나와야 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의 이력서가 되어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퍼스널 브랜드를 구축하는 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회사 밖에서 내 이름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돼요. 세 번째, 매력적인 컨텐츠를 만들어라. 게리바이너척이 말하는 매력적인 컨텐츠는 품질과 열정이 더해져서 차별화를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보통은 이 매력적인 컨텐츠라는 것에 대해서 감을 잡기 어려워요. 그래서 여긴 방법이 있습니다.
내 주제에 관련된 뉴스라든지 잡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모든 자료를 가능한 많이 흡수해서요. 내 식대로 이거를 해석해내는 것이 매력적인 콘텐츠가 됩니다. 혹은 이것을 다 흡수하는 그 과정 자체도 매력적인 콘텐츠가 될 수가 있어요. 저의 경우에는 외국계 회사에 취업하는 과정, 그리고 그 외국계 회사에서 근무하는 매일의 일상을 기록해서 올렸고요. 이게 저만의 콘텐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일 인 기업이 되어가는 이 모든 과정을 하나로 엮어서 책을 만들게 됐고요. 이게 천이백 명의 신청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대표적인 과정이 상품화된 케이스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될 부분이 매력적인 컨텐츠가 반드시 완성된 결과물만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이런 과정들도 그 매력적인 컨텐츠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는 거예요. 네 번째, 당신에게 맞는 플랫폼을 선택하라. 아마 이 채널을 보고 계신 분들도 한 번씩 고민을 하신 부분인데, 나도 언젠가 SNS를 해야지. 근데 뭐부터 해야 될까? 라는 고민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결국 중요한 건 이거예요. 내가 뭐부터 할 수 있나? 내가 유튜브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바로 유튜브부터 할 수는 없어요. 내가 만약에 말도 잘 못하고 편집도 못한다면 유튜브를 시작하는 게 쉽지 않겠죠. 그런데 나는 글을 쓸 수 있다. 그러면 블로그를 할 수가 있고, 사진을 찍을 수 있다 하면 인스타부터 할 수가 있는 거죠. 중요한 건 내가 뭐가 맞을까라고 고민을 하기보다는 우선 부딪혀서 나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를 먼저 골라보는 게 중요해요. 다섯 번째, 언제나 진실하라. 게리바이너척이 본인의 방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자기는 방송에서 막 고래고래 소리 질러가면서 정신 나간 사람처럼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도 역시 전문가처럼 조금 더 우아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긴 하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이런 모습을 유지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바로 본인의 진짜 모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이 진정성이라는 부분이 채널 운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유명 인플루언서 분들 중에서도 갑자기 이제 거짓된 행위로, 그런 행동으로 갑자기 추락하는 경우가 있죠. 온라인 세상이라는 거는 뭐 숨길려면 숨길 수도 있지만 그만큼 또 빠르게 드러나는 공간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나를 속이지 않고 내 시청자, 내 구독자를 속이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저의 경우에는 제가 계약직으로 회사 생활을 시작한 이야기부터 다 공개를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만약에 좀 있어 보이고 싶어서 저 대단한 외국계 회사 다녀요 라고만 이야기를 했다면 지금의 제 채널은 없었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커뮤니티를 공략하라. 게리바이너척은 블로그에 글을 쓰고요. 커뮤니티 카페 같은 곳들에 공유를 한다고 해요. 그리고 본인의 글에다가 누군가 댓글을 달았는데 본인이 그 댓글로만 설명을 할 수 없겠다라고 할 경우에는 직접 전화번호를 주고 <laughs> 전화도 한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 커뮤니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커뮤니티, 커뮤니티를 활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이 커뮤니티는 내 타겟이 모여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블로그를 통해서 불특정 다수 백 명이 보는 것보다는 내 커뮤니티를 통해서 열 명이 보는 게 더 의미가 있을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처음에 했던 그 외국계 취업 강의 같은 경우에도 백 명이 들어오지 않는 그 블로그를 통해서 그 강의가 완판? 완강? 뭐라고 해야 되지? 마감되는 이유는 이 커뮤니티를 활용했기 때문이거든요. 필요한 사람을 찾아서 거기에 정확한 정보를 주는 게 수익화의 지름길이에요. 일곱 번째, 수익을 만드는 방법. 이 수익화에 대한 부분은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유튜브라든지 블로그를 통해서 성공을 했다, 좀 나 안다는 사람들이 많이 푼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하나씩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광고 수익. 이거는 애드포스트나 애드센스와 같이 광고를 이렇게 달아서 수익을 얻는 형태라든지 아니면 정말로 광고를 해주세요 라고 해서 업체로부터 제안을 받아서 하는 광고 수익이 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강의, 강연, 세미나. 말 그대로 강의하고 강연하고 세미나에서 버는 수익이죠. 그 다음으로는 제휴 마케팅이라고 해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이전에 한번 소개를 한 적이 있어요. 애드픽과 같이 내가 그 업체의 정보라든지 그 업체의 상품을 대신 마케팅해주고 그 수수료로 수익을 얻는 형태입니다. 네 번째는 직접 판매를 하는 방법이고요. 내 상품을 직접 올려서 판매를 하는 거겠죠. 다섯 번째는 책 출간이나 방송 출연 제의를 받을 수도 있고요. 여섯 번째는 컨설팅을 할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는 투자 제안인데 직접 내가 내 채널을 통해서 내 가능성을 보이고 투자 제안을 받는 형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곱 가지 수익화 방법 정말 좋다라고 생각하면 사실 여기서 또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우리가 반드시 실행을 해봐야 될 두 가지 포인트를 한번 뽑아봤어요. 첫 번째는 과정을 기록하시는 거예요. 오늘부터 그게 일기가 됐든 내 일에 대한 일지가 되었든 매일매일의 내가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기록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무언가를 새로 배우는 거가 될 수도 있고요. 내가 새로 하는 일들에 대한 것도 있고요. 그게 뭐가 되든 상관없어요. 무조건 그 과정을 한번 기록해보세요. 저는 그 기록들을 통해서 현재 수익화를 하기도 했었고요. 제가 최근에 구독 서비스를 하나 만들었어요. 제가 공부하고 있는 것들의 모든 기록을 담아서 일 인 기업이 되고 싶은 사람, 수익하고 싶은 사람을 위한 구독 서비스를 론칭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내 과정을 한번 기록을 하면 그게 나한테 어떤 기회를 가져다 줄지 몰라요. 두 번째는 나눔인데요. 제가 온라인에서 수익화를 할 수 있었던 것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나눔이라고 이야기를 이전 영상들에서 드렸었죠. 게리바이너척도요, 이 나눔이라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요, 사심 없이 그냥 쭉 나누세요. 그럼 난 그걸로 어떻게 돈을 벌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전에 나눔에 대한 영상 어떻게 돈을 버는지 알려드린 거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나눔이라는 것과 과정을 기록하는 것, 이 두 가지 포인트를 꼭 이 영상 끄고 시작을 해주세요. 고맙습니다.